맨날 너 뒷모습만 찍어.
안 보이는데?
네, 보이지? 어딨어? 어?
왜?
아, 나 편지 안 가졌어.
나 편지 있어.
아, 또 써야 돼?
아, 뭐 어쩔 수 없지. 오늘밖에 기회가 없어. 응.
진짜 귀엽다. 오동통하다.
많아. <laughs> 다 챙겼어? 이거 오늘 교환 날 거.
예쁘다.
즉. 왜 포카도 다 가져왔어? 이거 웃는 백현이랑 베레모 찬열.
잘 나오네.
아니야, 다시 해야 돼. 다시 해야 돼. 처음부터.
그냥 하자. 개소리 질렀어.
스티커를 붙이겠습니다.
충전이 빠르네. 우리 역으로 간다고 할까?
똑같이. 여기가 역 아니야?
여긴 투썸이잖아.
아, 좀 멀지?
어린 게 냉정하네.
남산으로 한 번에 보는 거. 나올 때 안 오길래. 언니가 뭐 먹고 싶다 했지?
그니까.
피자? 방금 말했 볼록?
뽀.
여기 그게 있어?
볼록.
볼록 피자? 매운 건데?
그래?
보다 배불. <laughs> 그때 우리 떡볶이 먹으러 왔을 때도 알바끼리 존나 연애 오지겠잖아.
아, 대박이었어. 피자까지 딱 나와야 좋을 텐데.
응.
저거 빠네야?
피자는 응.
로제빵.
아, 돌려줘라.
멋있게 생겼지?
자기 찍느라.
<laughs> 오, 어.
멋있게 생겼지?
희한한 마르게리타. 나. 뭐야? <laughs> 줄 거 없나?
어디 갔어?
이거 뭔가 내가 산 거랑 비슷한 거 같은데?
언니도 한 장 아니에요? 8줄?
두 잔. 그냥 하지 말래. 그냥 빠져, 그냥 빠져.
짱. 너 이거 썼어? 너 이름? 앞에? 아.
BGM 깔아줘.
BGM 지금 많이 깔아야 돼. 자꾸 찍으면서 스토리 해가지고 우리.
그런 거 있잖아, 막 러브하우스 같은 거.
<laughs>
약간 그런.
따라라. 흔들흔들 러브하우스. <laughs> 하치노창.
얘랑 찍어야지.
됐다. 아, 비켜. 나 이거 찍어야 돼.
아, 언니 이거랑 같이 찍어요.
아, 귀여워.
자, 하나씩 넣, 하나씩 넣고.
야, 빨리 넣어, 빨리 넣어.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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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위에 넣어, 위에.
실저시네요.
난 맨날 이렇게 찍어. 귀여워. 동영상.
아, 그래.